보통 낙원이 아니니까 말이야.
어? 갑자기 왜 그래? 사악한 지도자가 코드 크라운을 손에 넣으면 봉인이 풀리고 강한 어둠의 힘이 넘쳐나게 되지. 그래서 이 존마는 착한 지도자가 필요한 거다, 토.
알고 있어요. 공부했거든요. 강한 어둠의 힘이라 정말 기대되는데?
어?
헤르디카나, 와이데루카, 헤르보터.
또, 그건 봉인을 푸는 주문이야. 그만둬! 아!
와이데루카, 헤르보터. 지도자의 이름으로 명한다. 나와라! 어디 크라운!
역시 그거였어!
여기 하늘이잖아!
저건 뭐야? 저 신전은 갑자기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게다가 이상한 빛까지 나오고 있어.
하늘을 나는 신전, 그런 거였군. 거기에 코드 크라운이 있는 거지, 루체몬!
<laughs> 벌써 눈치챈 모양이네. 의외로 똑똑한 구석도 있는데, 강태성.
루체몬, 너 무슨 헛소리 하는 거야? 뭐 잘못 먹었냐? 샤우트몬, 믿고 싶진 않지만 저게 녀석의 본 모습이야. 녀석은 이전에 코드 크라운을 손에 넣기 위해서 착한 녀석인 척 연기를 했던 거야.
맞아. 선거관리위원이 24시간 감시하는 통에 고생 좀 했지.
어떻게 이런 일이? 어둠의 공중신전이 밖으로 나와버렸어. 아, 코드 크라운이!
하, 드디어 손에 넣었군. 착한 척 연기하느라 죽는 줄 알았네. 역시 연기는 힘들어. 이제 원래 모습으로 돌아가 볼까?
저게 녀석의 본 모습이야?
난 꼭 뭐에 홀린 것만 같아.
진짜 모습을 보여준 김에 정체도 말해주지. 난 바그라군의 삼원사, 리리스모님의 부하다.
바그라군!
드디어 시작했군. 아주 잘했어, 루체몬. 이제 택티몬이나 블래스트몬보다 한 발 앞설 수 있겠어?
난 리리스모님께 네 녀석들을 없애라는 명령을 받았다. 하지만 처리하기 전에 살짝 이용을 좀 했지. 경찰을 무너뜨리고 디지몬들의 마음을 움직이기 위해서 말이야.
그럼 지금까지 했던 게 전부 연기였단 말이야! 디지몬들을 위해 좋은 대통령이 되겠다는 것도 다 거짓말이었냐고!
내 연기력 끝내줬지?